그래서 되게 많았구나.
오늘은 왠지 볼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혈튼으로 눈물 닦지 마시고.
이거 나중에 다 보내주시나요?
네, 안녕. 안녕.
야, 니 왜 그래? 니 언제 건데?
잘 가라.
바이. 저희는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
아, 뉴욕이니까 안 맵겠지 이러고 넣었다가.
아, 이거 면 진짜 많다.
배달 미쳤어.
음.
버블티로 마무리하면 딱 될 것 같아.
음. 이튼센터 가서 공차 갔다 갈까?
한국에서도 버블티 좋아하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먹은 적이 없어.
진짜? 나는 원래 공차를 진짜 좋아해.
음,
그냥 나는 약간 버블티인데 약간 타피오카 이런 거 절대 안 먹고 타로 밀크티 절대 안 먹거든? 근데 항상 약간 과일 티에 알로에나 코코넛 있는 거 먹어.
음.
Oops. 드디어 갑니다. Oops. Oops. 저 뒤에 있으면 저도.
예, 굉장히 빨리 옵니다. 제트기 보니까. 엔진 큰 거 달고 왔네, 보여. <laughs> 이 팀.
네.
11시 54분 비행기니까 그럼 일이 왔고. 어제 날씨가 약간 미쳤어요. 왜냐면 3일 전에 영하 30도였는데 어제 영상 1도를 찍었어. 근데 지금 영하 15도거든요.
음.
네.
밤에 20도로 내려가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여기 날씨 물으면 우리가 말해줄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하루 사이 막 이래요. 그러니까 단단하게 입고 다니세요.
음.
집이 겁나 건물들이 많이 보이죠? 요 옐로나이프 다운타운 답니다. 저게 엄청나게 큰 도시니까 다 걸어 다니시면 됩니다.
어, 네. 요즘 보통 해 몇 시에 져요?
해 지금 지는 중이에요. <laughs> 좀 있으면 저, 아니, 저 12시 반에 아직 안 지네. 2시 반 되면 져요.
빨리 지네.
예, 지금 가장 이제 해 짧은 시기로 들어가니까 낮 시간 한 4시간 보시면 돼.
음.
10시에 해 떴다가 해가 저리 지금 떴잖아요.
네.
꼭대기로 올라가니까 지금 옆으로 이래 좀 있으면 옆으로 톡 떨어질 거예요. 비실비실 뜨는 것도 져서 보이고 지는 것도 이쪽으로 보여요. <laughs> 자, 앞에 빨간 간판 Independent 보이시죠?
응.
저게 유일한 grocery 가게니까 저기서 장 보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NWT 주 수도기 때문에 없는 것이 있는데 많지가 않고 한 개씩 있어요. 왼쪽에 보시는 게 코트예요. 저기 법원 청사. 그럼 오른쪽에 하얀 건물이 국방부 건물입니다. 자, 앞에 지금 신호등 보이시죠? 유일하게 신호등 있는 길이에요. 다른 데는 신호등이 없습니다. 이 길만 신호등이 있어요. 저거 찾으면 메인통이라 보시면 됩니다.
가는 거겠지?
저희 도착했고요. 근데 체크인이 3시 아닌가? 정말 진짜 진짜 가만히 있어도 발 시려운 날씨. 캐나다와 US.
캐나다.
Oops.
오스타리.
이제 visitor center를 그냥 가보자.
한 끼 정도 먹어.
그니까 지나가다 발견한 한국집. 지금 visitor center 도착. 가장 높은 건물에 들어오면 있다는 점점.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겠다. Good, how are you? Yeah, we're from Korea.
Where are you from? Korea.
We just arrived here.
Just arrived today?
Yeah. Mm-hmm.
Oh, well, you came to the visitor center. That's perfect.
Yeah.
<laughs>
<laughs> We heard that we can get yeah.
So this is proof that you came north of the 60th parallel.
Wow.
So Yellowknife is right here.
Wow. <laughs> Mm-hmm.
So just write your name there on the top.
Wow.
It's so cold here.
<sighs>
This is warm.
Really? <laughs> Oh my god.
Oh, yes.
Oh my gosh. <laughs>
Yeah, it's normally around minus 30 by this time.
Mm-hmm. Oh my god. Wow.
And the
<gasps> Wow.
<laughs>
Thank you.
There you go.
Wow. <gasps> 이렇게 도장도 찍었답니다. 우와. 옐로우나이프에서 무료로 보고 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 센터.
근데 궁서체인 게 너무 웃김. 신이 특별한 옐로우나이프를 최대한 <laughs> 뭔 소리야.
이 영어부말.
영어로 적힌 걸 지금 두 개 이렇게 챙기겠습니다. 방한복을 입고 다시 마트로 갑니다. <laughs> 진짜 춥다, 확실히.
어.
오자마자 먹고 또 먹고. 냄비밥. 저의 첫 냄비밥.
오, 어때? 좀 꾀견이지 않아?
어? 괜찮은데?
괜찮지?
어.
헐. 언니, 나 밥 진짜 잘한 것 같아.
오, 나이스.
짠. 따라따라따. 유튜브와 함께. 근데 진짜
응, 응.
밥 좀 많나?
잘못도 떴어.
응, 칼? 아니, 괜찮은데? 밥 not bad인데? Not bad야.
두두두. 찍지 말까?
괜찮아요. 핫초코까지 먹기. 진정한 겨울.
아, 엄마가 집에 순지 뭐 끓여놨대.
현재 시각 8시 반. 이제야 해가 뜨려고 하네. 오늘 일단 아침 먹고 스타벅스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
오.
어머! 왜 갑자기 꺼졌지? 오늘 아침 이거 먹겠습니다. 어제 마트에서 사온. 근데 걸어서 얼마 거리야?
35분.
근데 가려면 갈 수는 있겠다.
응.
가볼까? 할 것도 없는데. 짠, 점심을 먹습니다.
응, 응, 응.
은근 매콤하다.
맛있는데?
응. 근데 나 좀 충격적인 비주얼이긴 한데. 입에 뭐라도 바르고 나올걸. Oops. 가보자. <laughs> 눈앞에서 여우를 보더니 저 개가 아니라 여우라고.
와.
여기가 호수인데 다 온 거잖아. 진짜 물이 따가워. 여기는 어쩌고 박물관. 헉, 여기 막 동물들도. 꽝? 꽝인가? 엄청 많은데? 맞아. 영하 9도니까 뭐.
어, 이런,
근데 밤에는 진짜 추울 것 같아.
어,
아, 맞아. 뜨거운 물. 핫초코 타갈까, 진짜로?
어.
거기서 먹으면 진짜, 진짜 행복한 맛일 것 같아.
아,
응? 아, 우와. 신기하다. 저게 다 그 국기, 아, 국기? Flag.
아, 여기 NT였거든?
아, 주 이름이 NT가 아닌 Northwest Territory 그건가? 근데 여기 이렇게 많은 게 있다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어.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국기가 많았구나.
이곳을 진짜 와보게 되다니 신기하다. 와, 방명록 같은 건가?
어, 한국식으로 쓴 거.
방명록이 작은 이게 뭔가 리얼하다. 어머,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기 소리도 나네. 어, 이것도 있다. 얘 털 만져볼 수도 있어. 어, 생각보다 까칠하네.
그러네.
이것도 만져볼 수 있어. 세면대도 참 신기하게 생긴. 여기서 다 모여서 뭘 한다고?
여기서 이제 그 의회 회의를 하는 거지.
아, 와, 걸어서 6분 거리.
의결하거나.
진짜 신기하다. 처음 보는 게 많. 들어가 보자.
이게 제일 신기해.
아하. 우와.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맛있겠다.
그 머핀 왜 이렇게 커? 만들었어.
뜨거워.
머핀이 아니라 거의.
뭔가 시나몬 맛 많이 난 거. 집밥이 고픈 사람이라서. 김치국. 내가 만든 계란말이.
나이스.
참치마요. 밥.
용량 있어?
삭제했어. <laughs> 계속 아이패드로 옮기고. 괜찮아. 오늘은 패스. 안녕하세요. 안녕. 난 지금 옐로우나이프. <laughs> 안녕. 오로라 아직 못 봤어요. 안녕하세요. NU 가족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옐로나이프에 나와 있어요. 앞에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 눈만 오고 있고요. 오로라는 하나도 못 봤어요. <laughs> 인사해주세요. <laughs> 오늘은 옐로나이프 셋째 날이고요. 다운타운, 올드타운을 가고 있습니다. 와.